강력한 성능 RX 구천칠십 XT 이 종. GIGABYTE 라데온 RX 구천칠십 XT Gaming OC D 육십육 기가 제이씨현 그래픽카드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이 카드의 가장 큰 장점은 강력한 성능과 뛰어난 메모리 용량입니다. 십육 기가의 지디디알육 메모리는 고사양 게임에서 탁월한 퍼포먼스를 발휘합니다. 또한 안정적인 쿨링 시스템 덕분에 열 걱정 없이 오랜 시간 게임을 즐길 수 있습니다. 디자인도 세련되어 피씨 케이스에 잘 어울립니다. 소비 전력과 에너지 효율 등급이 잘 갖춰져 있어 성능과 효율 모두 잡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드립니다. 궁금하신 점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CTK AMD RX 구천칠십 XT 에이수스 PRIME RX 구천칠십 XT O 십육 G 그래픽카드를 소개해드릴게요. 이 제품은 최신 게임을 원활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성능을 자랑합니다. 특히 십육 기가바이트의 대용량 메모리를 탑재하고 있어 멀티태스킹이나 고사양 게임에서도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여줍니다. 또한 에이수스의 프라임 시리즈답게 안정성과 내구성이 뛰어나죠. 디자인 또한 깔끔해서 어떤 피씨에 장착해도 잘 어울립니다. 쿠팡에서 관부가세까지 포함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다는 점도 큰 장점입니다. 고성능 그래픽카드를 찾고 계신다면 이 제품을 적극 추천드립니다.